이재명 대통령 방중 도중에 중국, 일본의 희토류 통제 꺼냈다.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을 국빈 방문 중인 가운데 중국이 일본을 향해 고강도 수출 제재를 발표했는데 희토류를 포함해 군사 용도로 사용될 수 있는 이중용도 물자의 일본 수출을 전면 금지한다. 일본도 할 말이 없는 게요. 대만 유사시 일본군이 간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니네 우리랑 지금 전쟁하려고 해? 그러면 군사 용도로 사용될 수도 있는 희토류는 수출 금지야. 일본이 할 말이 있나. 명분에서도 완전히 밀려버렸어요. 중국 상무부는요, 모든 이중용도, 민과 군이 함께 쓸 수 있는 이 물자 수출을 금지한다. 수출 중단은 발표와 동시에 효력이 발휘된다. 자, 그리고 제삼국을 통한 수출도 금지한다. 굉장히 강력한 제재, 이게 들어갔습니다. 상무부 대변인은요, 일본 지도자가 최근 대만 관련 잘못된 발언을 공공연하게 발표해 대만 해협에 대한 무력 개입 가능성을 암시했다. 하나의 중국 원칙을 심각하게 위배한 것으로 성질과 영향이 극도로 나쁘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일본 총리의 주댕이 때문에 니들 좆됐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본은 당황하고 있습니다. 외무성 간부는요, 무엇이 대상이 될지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지 알 수 없다. 자, 어떤 교수는요, 신속히 해결하지 않으면 일본의 산업이 멈추게 될 것이다. 보배드림 게시판에요, 캔디 화이트님 이 글이 있어서 정리가 너무 잘 돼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일본의 다카이치 대만 관련 입으로 깨방정을 떨었음. 국내 유권자들의 지지율을 의식한 발언인 듯 하지만 이게 제대로 중국 정부의 역리를 건드림. 중국 정부는 일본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항의하고 한일령이 비공식적으로 발령됨. 일본으로 단체 관광이 무더기 취소가 되고 중국 관광객이 일본에 떨구는 소비액만 해도 일본 국내 총생산의 약 영 점 삼오에서 영 점 삼육 퍼센트로 예상이 된다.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타격이에요. 일본 정부가 아베 개식기 때 했던 것처럼 중국에 대한 포토레지스트리 수출 통제함. 선빵은 일본이 먼저 날렸음. 중국이 어제 대일본 이중 목적 물질의 수출 금지 및 중희토류 수출 절차를 까다롭게 하는 방안을 발표했음. 통제에 들어가는 중희토류로는 사마륨, 가돌리늄, 테르뷴 등등등 무슨 듐 듐 발음도 힘든 일곱 개 종류임. 그래서 일본은 어떤 타격을 받느냐 하면 디스프로슘 테르뷴, 요게 이브이 및 하이브리드 차량 모터에 꼭 필요함. 즉 일본 자동차 핵심인 하이브리드 차량 생산에 직접 타격을 준다.
그리고 사마륨, 스칸듐, 이건 소량을 알루미늄에 넣으면 스칸듐 알루미늄으로 변해서 항공기 소재로 사용된다. 그리고 사마륨은 미사일 유도장치 및 레이더에 사용되는 자석의 핵심 연료다. 이트륨, 가돌리늄, 반도체 노광 장비를 만들 때 꼭 필요한 물질이며 엘이디 및 오엘이디 형광체 물질을 만들 때 필요한 원재료로서 디스플레이 패널의 성능에 직결된다. 루테늄, 피이티, 펫 스캐너 의료장비의 핵심 부품, 즉 일본은 이 시장에서 철수해라 라는 뜻임. 중국의 타겟은 일본이 자랑하는 첨단 제조품을 정조준한 것임. 희토류가 아닌 중희토류는 중국이 그중 가장 독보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는 물질임. 이런 와중에 꼴통들의 집합소인 야후재팬 여론조사에서 중일관계 악화를 전혀 우려하지 않는다라는 대답이 육십구 퍼센트, 별로 우려하지 않는다는 대답이 십이 점 팔 퍼센트로 무려 팔십이 퍼센트 정도가 우려하지 않는다는 조사가 나옴. 환장한다. 일본 애들 수준 진짜 대박이에요. 그리고 베스트 댓글이 있는데 이걸 그대로 해석하면 일본 측도 묵묵히 군민 양용으로 사용 가능한 반도체 관련 일체를 수출 금지하는 등의 대항책을 계속 내놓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게 베스트 댓글이에요. 일본 애들 현실을 너무 몰라. 우리나라 이찍들 윤 어게인 수준이에요. 근데 이게 베스트 댓글이 된다. 일본에서 가장 큰 사이트인 야후재팬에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작전으로 반도체 수출하지 마 그럼 중국에, 이런 얘기가 베스트 댓글이다. 근데 일본이 수출 금지를 한 포토레지스트는 아베 때문에 국내 업체가 이미 개발하고 국내 반도체 회사에 납품하고 있어요. 동진쎄미켐에서 이유브이 포토레지스트까지 개발 완료, 양산하고 있는 상태다. 자신의 이 글쓴이의 생각에는 그래서 중국이 급하게 한국의 손을 내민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생각이 맞는지 안 맞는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충분히 개연성은 있죠. 일본이 먼저 중국에게 선빵을 날렸어. 포토레지스트리 수출 금지. 아베가 한국에게 했었던 똑같은 짓을 한 겁니다. 그러자 희토류 수출 금지로 막았고 한국을 극진히 대접을 했어. 한국은 일본 아베에게 먼저 맞아봐서 이걸 국산화를 다 시켜놨단 말이죠. 반도체의 핵심 소재들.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일본 말고 한국으로 바꾸면 돼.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을 급하게 부르고 극진히 대접하고 이런 일을 한 거다라는 해석입니다. 개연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자, 아베 덕분에 강제 국산화가 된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중국 수출길이 열릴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저 글의 댓글에는 이런 글도 있었습니다. 우리도 중국의 수출 제한에서 중국 반도체를 망하게 하자. 이런 글들도 보여요.
근데 정말 멍청한 발언이죠. 그럼 중국과의 관계를 다시 다 틀어버려? 그게 가능합니까? 그럴 이유가 없잖아. 중국이 반도체를 막 쫓아오고 있으니 이 기회에 우리도 수출을 좀 규제하거나 아예 비싸게 팔아서 중국 반도체 우리 쫓아오지 못하게 하자, 뭐 이런 논리인 것 같은데, 우리가 반도체 포토레지스트리를 수출로 공급한다고 해서 중국 반도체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그냥 쌩쌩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소재가 바뀌잖아요. 그러면 공정을 완전히 리셋해야 됩니다. 그것만으로도 엄청난 손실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일본 그 소재를 계속 사용했던 겁니다. 국산화 시키거나 다른 제품을 사용할 수 있지만 아주 순도 높은 물질이기 때문에 조금만 달라져도 공정을 완전히 리셋을 해야 돼요. 공장이 한번 멈추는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손실이 발생을 하고 엄청난 시간이 소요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처럼요, 반도체 첨단 기술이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는 시기에는 이것만으로 일 년 가까이 손해를 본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의 일 년은요, 예전에 십 년이라고 보면 돼요. 중국이 반도체 격차를 따라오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한국의 반도체 기술에 따라오는 건 힘들다고 보는 견해가 지배적이긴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이 포토레지스트리 수출 금지를 때려준 것, 이건 우리한테는 완전 호재죠. 그런 상황에서 우리 기업이 수출까지 가능해져? 이거는 겹호재가 된 거예요. 다카이치 덕분에 대한민국 기업들이 살판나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반도체 굴기라고 해서 어마어마한 보조금을 때려 박으면서 반도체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중국 입장에서 일본의 포토레지스트리 수출 금지는 엄청난 타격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어쨌든 돌려야 되니까 한국 기업에 손을 내밀면 되기는 하죠. 하지만 그 시간만큼 손해를 봅니다. 지금 엄청난 속도로 반도체 기술이 개발되고 있는데 그 손해본 시간을 메꿀 수 있느냐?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다. 자, 중국의 반도체 격차를 더 벌리는 시간을 벌게 해준 다카이치. 그런 상황에서 대한민국 소재 기업이 중국에 수출까지 할 수 있는 길까지 열어준 다카이치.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극우 세력들에게, 자신의 지지 기반에게 잘 보이려고 주댕이 한번 잘못 털어가지고 일본은 박살나고 한국은 오우 따봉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웬 개이득이야? 이런 느낌도 들더라고요. 일본이 이 차 대전 패전으로 폭망한 상태에서 갑자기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 일본 입장에서는 오우 이게 웬 떡? 한국 전쟁을 기점으로 일본이 완전히 살아났거든요. 이런 느낌이 들어. 일본이 망해가는데 우리가 이익을 봐? 이게 웬 떡이야? 다카이치가 주댕이를 잘못 놀려서 중국하고 일본이 싸우는데 우리가 개이득을 본다고?
호, 이런 기분이구나. 무역 전쟁이라는 이름을 붙이는 이유가 있구나. 주변국의 전쟁으로 반사이익을 얻고 있는 대한민국이에요. 물론 그만큼 한국이 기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만 멍청한 다카이치 덕분에 우리는 개이득을 보고 있다. 이런 겁니다. 한국 만나며 고강도 보복, 씁쓸한 일본, 이런 보도가 나오는데요. 일본 정부는 논평을 안 합니다. 지금 굉장히 충격받았어요. 한국은 여러 과제의 파트너로서 협력해야 할 중요한 이웃나라다. 자, 이런 표현을 씁니다. 지금 일본이 똥줄이 탔어요. 자, 일본 관방장관이요. 앞으로도 셔틀 외교의 적극적 실시를 포함해서 양 정부 간의 긴밀한 의사소통을 이어갈 것입니다. 한국의 러브콜을 막 해요, 지금. 한국! 니들마저 우리 버리면 우리는 좆된다! <laughs> 야, 일본이 이런 자세를 취한다. 야, 참 오래 살고 볼 일인데, 니혼 게이자이 신문은 한국 기업인 이백 명 이상 중국을 방문했다라는 걸 집중 보도합니다. 일본은 자기 나라 이슈보다 한국 관련 이슈에 더 관심이 많아요. 얘네들 열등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한국에 누가 대통령이 됐느냐, 이걸 일면에 그냥 쏟아부어요. 이재명 대통령 시진핑 만났잖아요. 일면에 다 그 얘기입니다. 희토류 공격까지 당했네? 야, 우리 어떡하지? 한국 제발 중국에 너무 묻지 마! 이러고 있다니까. 그러면서 베이징에서 일월 중에 케이팝 콘서트가 열릴 거라는 관측도 나온다는 보도를 해. 한국 언론에서도 안 나오는 보도인데 관심이 너무 많다니까. 그리고 이달 중에 일월 달에 원래 일본 경제대표단이 중국을 방문하려는 계획이 있었는데 중국이 거부했어요. 꺼져. 오지마. <laughs> 그 다음에 희토류나 쳐 맞아 이 새끼들아. <laughs> 일본은 지금 난리가 난 거야. 다카이치 주둥이 때문에. 다카이치의 말 한마디로 우리가 이렇게 이득을 본다고? 시진핑 입장에서는 상해 임시정부 가시죠. 어, 한 다음에 일본한테 우리 당한 거, 우리는 동병상련의 어, 국가 아닙니까? 한중? 우리 일본 때릴 테니까 한국 일본에 붙으면 안 돼? <laughs> 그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었어. 가만히 있는데 일본은 한국은 너무 중요한 이웃나라야. 어, 셔틀 외교 우리 해야 돼. 우린 가만히 있어. <laughs> 자, 이재명 대통령은 좀 있으면 일본 가거든요. 일본 가서 뭘 좀 뜯어올까 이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일본은 우리한테 선물 보따리를 풀어야 돼. 일본한테 얻을 게 별로 없거든. 중국 할 때 얻을 게 너무 많아. 자, 그러면 한국 입장에선 어디로 기울어야 돼? 중국 쪽으로 기울어야겠지. 그럼 일본 입장에선 그거 싫을 거 아니야. 싫어? 그럼 뭘 좀 내놔봐. <laughs> 그잖아. 뭘 좀 내놔봐야 될 거 아니야. 한국은 딱 그런 위치에 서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 대통령이 이재명이니까 얼마나 이익을 땡겨 오겠냐고요. 어떤 사람들은 이런 얘기도 합니다. 희토류, 어? 그거 맘만 먹으면 다 할 수 있어 라고 하는데 자, 지금의 희토류가 첨단 장비나 첨단 부품에 들어가는 그런 소재잖아요. 정제하는 게 필요한데 엄청나게 많은 오염물질이 배출이 된다. 그래서 미국은 희토류 많이 있지만 희토류 산업이 다 죽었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중국은 오염물질을 막 땅에다가 뿌리면서 희토류 정제 산업이 전 세계 일 위가 됐죠. 문제는요, 단순히 오염물질을 뿜어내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는 동안에 중국은 희토류 정제 기술을 쌓아왔습니다. 자, 우리도 환경이고 나발이고 희토류 정제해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단순하지가 않다니까. 그동안에 환경을 무시하고 중국이 계속 희토류 정제를 하면서 쌓여온 그 기술이 있다고. 그래서 순도 높은 희토류를 뽑아내는 게 중국이에요. 일본이나 다른 나라가 아, 중국한테 희토류 휘둘리기 싫어, 우리도 할 거야 한다고 하루아침에 희토류 정제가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첨단 부품에 들어가요. 그러면 순도가 너무 중요하겠죠. 그 차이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희토류 공격은 일본에게는 엄청난 데미지를 줄 수밖에 없고, 일본은 대안이 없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면 물러야 되잖아. 그런데 일본 총리가 중국에게 사과할 수 있어? 못해요. 일본 지금 끝난 겁니다. 어떻게 하려고 그래? 다카이치 주댕이 하나 때문에 일본 경제 박살이에요. 관광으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관광도 박살나. 그나마 잘 나가던 첨단 제품들 그것도 박살나. 어떡할 거야? 방법이 없다니까요. 역대급 엔저에 국민들은 계속 가난해지고 있어. 와, 이거 진짜 깝깝해. 내가 일본인이라면 답이 없어요. 이건 뭔가 해결책이 보여야 저쪽으로 갑시다 하는데 방법이 아예 없습니다. 일본은 망할 거예요. 정말로. 한 십 년만 지나잖아요. 일본 국민들은 엄청 가난해질 겁니다. 이런 날이 오나? 다카이치의 말 한마디에 일본이 진짜 망해버릴 수밖에 없는 지경에 와버렸다. 그런데 일본 국민들은 정치에 무관심하다. 대한민국 대통령은 이재명이다. 개이득을 챙길 가능성이 너무너무 높다. 대한민국이 자, 퀀텀 점프라는 말이 있죠. 그걸 할 수밖에 없어요. 왜? 일본 덕분에. 땡큐 다카이치.